기독교와 카톨릭의 베드로에 대한 수위권 논쟁을 알아봅니다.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은 기독교적 관점에서의 교리들 언제까지 다투어야 할까요? 그러면 베드로의 수위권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베드로 수위권 논쟁. 기독교와 카톨릭은 어떤 견해를 가지고 있나? 베드로 수위권 논쟁은 베드로가 다른 사도들보다 우위에 있었는지, 그리고 그 우위가 교황직으로 계승되었는지에 대한 논쟁으로 가톨릭 교회와 개신교 기독교 간의 가장 중요한 신학적 차이점 중 하나입니다. 가톨릭 교회의 견해. 일. 베드로의 수위권 인정. 가톨릭 교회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근거로 베드로가 다른 사도들보다 특별한 지위를 가졌다고 믿습니다. 반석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뿐만 아니라 베드로 자신을 가리킨다고 해석합니다. 이. 교황직의 기원. 가톨릭 교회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주신 하늘나라의 열쇠와 매고 푸는 권한이 베드로에게 특별한 권한을 부여한 것이며, 이는 베드로의 후계자인 로마의 주교 교황에게 계승되었다고 주장합니다. 따라서 교황은 베드로의 후계자로서 전 세계 교회를 통솔하는 수위권을 가진다고 봅니다. 삼. 교황 무류성. 가톨릭 교회는 교황이 신앙과 도덕에 관한 교리를 선포할 때 오류를 범하지 않는다는 교황 무류성 교리를 주장하며, 이는 베드로에게 부여된 권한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믿습니다. 네, 천주교회는 오늘날에도 교황 무류성 papal infallibility를 믿습니다. 교황 무류성은 교황이 신앙과 도덕에 관한 교리를 공식적으로 선포할 때 오류를 범하지 않는다는 교리입니다. 이 교리는 천팔백칠십 년 제일 차 바티칸 공의회에서 공식적으로 교의로 선포되었습니다. 이는 교황의 모든 말이나 행동이 무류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교황이 그리스도의 대리자로서 교회를 가르치고 인도하는 특별한 순간에만 적용됩니다. 교황 무류성이 적용되는 조건. 공식적인 선포. 교황이 베드로의 후계자로서 전 세계 교회를 가르치는 최고 목자의 자격으로 공식적으로 선언해야 합니다. 신앙과 도덕에 관한 교리. 선포 내용이 신앙 페이스와 도덕 morals에 관한 것이어야 합니다. 보편적 교회에 대한 가르침. 특정 지역이나 개인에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천주교 신자에게 적용되는 내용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교황의 사적인 발언, 정치적 견해, 과학적 판단 등은 교황 무류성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천주교회는 교황 무류성이 교황의 인격적인 완벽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진리 안에서 보존될 수 있도록 하느님께서 주신 특별한 은총이라고 가르칩니다. 개신교 기독교의 견해. 일. 베드로 수위권 부정. 개신교는 베드로가 다른 사도들보다 특별한 우위에 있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의 반석은 베드로 자신이 아니라 베드로가 고백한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앙 고백을 의미한다고 해석합니다. 이. 열쇠의 권한. 하늘나라의 열쇠와 매고 푸는 권한은 베드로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 나오는 것처럼 모든 사도들에게 주어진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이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죄를 용서받게 하는 권한을 상징한다고 봅니다. 삼. 교황직의 부정. 개신교는 베드로의 후계자로서 교황의 수위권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교회의 머리이며 성경만이 신앙의 유일한 권위라고 믿습니다. 따라서 교황직은 성경적 근거가 없는 인위적인 제도라고 봅니다. 결론적으로 가톨릭 교회는 베드로를 초대 교황으로 보고 그의 수위권이 교황에게 계승되었다고 믿는 반면 개신교는 베드로가 교회의 기초가 되는 신앙 고백을 한 인물이지만 다른 사도들보다 특별한 권한을 가지지는 않았으며 교황직은 성경적 근거가 없는 인간의 제도라고 봅니다.